여기가 추추 스테이션?
추추파크?
추추파크?
어? 그래서 손 흔드시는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반갑습니다. 이렇게 손 흔들고 계셔가지고.
여러분이 타고 다 기차를 제가 운전해 기차 갈 겁니다.
운행해 주시는 분이세요?
예, 그렇습니다.
아, 아이고 반갑습니다.
변호사님 몇 년 되셨어요, 그럼?
제가 76년도에 철도청에 들어가서 그게 인연이 돼갖고 지금까지 있는 겁니다.
76년도요?
76년도?
제가 75년생인데.
우와.
이 기차길이 없었으면 옛날에는 강원도 땅에 오지를 못한 구간입니다. 그램핑장만 있는 게 아니라 지금 펜션도 아주 잔뜩 있습니다.
연탄빵은요?
연탄빵은 바로 여기 있는데 제가 주는 게 아닌데.
아, 알고 계시네.
바로 여기에 있는데 내가 주는 게 아닌데.
아, 힌트를 안 주시네.
어허.
이야, 역사다, 역사.
아, 멋있다.
이야.
아니, 여기 약간 좀 약간 해외 온 것 같아.
그지, 그지.
이 앞에 열차를 갖다가 타고 가실 겁니다.
저도 이쁘다, 빨간색으로.
그치? 아, 낭만적인데? 어.
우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분위기 뭐야?
우와, 옛날 같아요.
야, 무슨 세트장 같아. 이야, 요거 세팅해 주셨네. 그래, 제작진이 너무 굶기더라고. 이거 가벼운데?
또 이랬는데 그거 들었는 거 아니야?
오, 저는 저 밥이에요.
오, 나. 아.
에이.
어?
아이, 진짜.
목욕복은 내가 있는데.
어떻게?
아.
사이다를 딸 병따개가 없어요.
그러게.
사이다를 따기만 하면 돼요?
잠깐만, 이거 따는 거는 뭐 오빠 쉽잖아요.
힘이 필요한데.
남자들은 이런 거 못 따면 여자들 앞에서 아, 아파. 아. <laughs> 잠깐만. 뭐 옛날에 땄었는데 이상. 응?
어?
어유. 어유. 아, 미안합니다.
아, 갖고 있어봐요.
안 되네.
아이, 정말.
지렛대의 원리를.
이걸로 잡고. 우와!
우와! 됐습니다.
우와, 어떻게 했어요?
뭐 어떻게 딴 거야?
선착순 2명.
잠깐 계란 가지고 있어봐.
자, 계란 가지고 있어. 하나 줘요?
이거 따면 되잖아, 이걸로.
오, 됐다.
메가리는 좀 없지만.
오빠 다시 해봐봐, 이걸로.
아, 이거 따줘?
다시 해봐봐, 다시 해봐봐.
이거 따줘?
아니, 좀 그림이 예쁘게 나와야지.
그림? 그림 예쁘게.
아, 좀 땄어요!
오.
와! 그래, 날라가야지.
아, 감사합니다.
자, 나 세 번째.
미안.
네 명 다 성공!
아, 성공, 성공.
건배!
네 개세요, 우리.
4개.
성공하신 선착순 두 분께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잘못 앉았다. 역방향이다. 자, 먹을래?
응.
나는 고2 때 연기학원 다녔거든. 기차에 그날 누가 옆에 앉을까가 항상 여고생 앉았으면 좋겠는데.
와.
나는 아직까지도 아, 내 옆에 과연 누가 앉을까?
유민상 같은 애 옆에 앉으면 이제 약간 기싸움 좀 하다가 결국 져가지고 이러고 앉아있고.
아유, 좁아가지고 이렇게 앉지, 이렇게. 그래서 나는 항상 와,
다리 기싸움. 와, 시골이다.
좋다.
아니, 좀 강원도의 다른 맛이다.
전혀 모르겠어.
다시 일로 가네, 왜?
이게 삼척 도계에서 통리까지 올라오는 이 굉장히 그 높은 산악지대로 올라오는 거예요. 높은 데를 한 번에 치고 올라갈 수가 없잖아요. 갈지자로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뒤로 갔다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앞으로 갔다 해서 그 동력을 받아서 한 번에 못 올라가니까 그렇게 해서 올라간다 해서 switchback trail이고, 예, 예.
이렇게 간다고? 반동으로.
아, 그래서
예.
아,
스위치백이라고 하는 거예요?
뭐 그런 느낌이죠.
반동으로.
여기 낭떠러지야.
우와.
우리 그거 하자.
뭐?
트름 참기.
아이, 정말. 미스 코리아인데.
오, 미스 코리안 예능 안 해?
아이.
준비 시작.
응? 난 더 먹어야겠다.
속트름 했죠?
아, 했어, 했어.
속트름 했어.
했어. 아웃.
아직도 했어.
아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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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
속트름 아웃. 내놔. 연탄빵 하나 내놔.
연탄빵 하나 내놓으세요.
연탄빵 하나 내놔. 줘요. 우리 상품.
자, 상품이야.
트름 하는 사람 탈락이야, 한 명씩.
지금도 계속 나는데 잠깐만.
뭐야?
우와.
꺼졌어.
조명 잠깐 꺼주실래요? 어떻게 되나 보게?
우와, 나비. 응?
누구야?
<laughs> 소리 들렸어, 소리 들렸어.
누구야? 누구야?
소리 들렸어?
어떤 놈이야? 아, 더러워서 같이 못하겠네, 진짜.
소리 들렸어? 이 음성은 무조건 남자야.
야, 이쁘다. 일부러 요거 야광으로 해놨구나.
낭만적이다.
우와.
와, 끝났나 보다, 끝났나 보다.
아, 귀엽다, 귀여워.
아, 약간 요거 키스 타임 아니에요?
키스타임이 아니고 지갑 간수 잘해야 돼.
<laughs> 와.
게임은 누가 이긴 거예요?
게임은 아직 승자가 없고요. 가위바위보.
나이스. 그러니까. 어이구. 왜 멈춰? 멈췄을 때 밖에 보라 그랬는데?
맞아.
어?
어딜 봐야 되는 거지?
어디를 보라는 거야? 밖에?
여기는 아무것도 없는데?
밖에는 뭘 봐? 여기 맞아요? 여기서 왜 근데?
어디 가세요?
뒤로 한번 나와보세요.
나오라고요?
이상하죠? 일단 보세요.
저희 두고 가시는 거예요?
예, 여기는 흥전역입니다. 예, 우리가 오른쪽으로 왔습니다.
네.
근데 왼쪽 가야 돼. 왼쪽 가면 강릉 가는 방향입니다.
아.
이게 어떻게 변하는가 보세요.
아, 요렇게. 아, 이게 이렇게 가라고 방향 바꿔놨네.
그렇게만 했는데 절로 가는 거예요?
기차는 핸들이 없습니다. 기차끼리 왔다 갔다 해야 돼요.
아.
기차가 핸들이 있으면 기차끼리 밖으로 가는데, 그죠? 기차는 핸들이 없고 기차 가는데 아까 오른쪽으로 왔습니다. 우리 왼쪽 갑니다.
이제 우리 강릉 가요?
예, 강릉 방향으로 가야 됩니다.
오, 네네.
기차가 어둠을 헤치고 은하수를 건너면 우주 정거장에 햇빛이 쏟아지네. 너 몇 년생이야? <laughs> 엄마 찾는 나그네 눈동자는 불타오르고.
와. 와, 도착했어.
우와.
우와.
이야.
우와.
두 개.
오빠 너무 예쁜 마을인데? 아, 삭도 마을이래, 여기가.
사또?
삭도가 뭐예요?
삭도, 삭도.
삭도 케이블카. 삭은 밧줄을 의미하는 거니까.
아.
줄을 달아놓고 이렇게 케이블카로 석탄을 잔뜩 실어서 이렇게 쭉 내리는 거예요. 내리면 이쪽에서 또 이제 하역을 하고 뭐 이런 식으로.
그럼 그 줄 내리는 걸 삭도라고 하는 거예요, 줄을?
그 줄을 삭도라고 하는 거예요. 그 케이블카 자체를. 네. 그냥 케이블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석공이라고 써 있는 거 보이세요? 석탄공사의 줄임말이에요.
아, 진짜?
예전에 석탄공사 직원들에 근무하는 광부들이 사는 사택이라서.
아, 여기 우리 잔치국수 하나 먹고 갈까?
그래, 잔치국수 하나 때립시다.
안녕하세요.
아까 기관사 아저씨처럼 이렇게 하자.
우와.
깔끔하게.
소리가 다르잖아요, 먹는 소리가.
<laughs>
너 어떻게 안 튀기면서 이렇게 하지?
응? 노하우가 있는 거죠. 거짓으로 계속 손만 움직이잖아, 계속.
면이 안 들어가고.
이거는 끝을 봐야 돼요.
오, 끝을.
지금 끝이 안 보이잖아. 그러면 언제 끝나야 될지 모르잖아요. 그때까지 후루룩 하면 돼요.
에이, 튀기고 더럽게 진짜 정말. 반찬이 다 튀겼어요. 고추에. 표현도 해야지.
아, 잘 먹었다.
아, 배불러요.
자, 그럼 5개가 있다고요, 5개. 이거 많이 이거 사실 개인전도 있더라고, 이따가 보니까. 어?
아, 내 구역이에요.
내 구역이야.
내 구역이에요. 이런 나무나 이런 데 사이사이에 있어.
저기 있다고요?
와! <laughs> 아니야.
힌트 줬죠?
아니야, 아니야.
어디 있어요? 아까부터 여기 계셨나 봐요. 네. 감사합니다. 근처라고만 얘기해 주시면.
올라가면.
야, 뭐 하는 거야? 김민경.
저 진짜 찾고 싶은데.
두 개.
유리? 근데 없어요, 제 눈에는. 기자님 몇 개 찾으셨어요?
야, 찾다.
와, 왜 거기서 못 봤지? 와, 찾았다! 하나 남았어요.
김민경 내놔 빨리 내 거.
무거워.
너 그거 사람 거 훔쳐가는 거 아니야? 너 빵도둑, 너 장발장이야?
훔쳐간 게 아니고.
장발장이냐고.
오빠 오해가 있는 게 내가 먼저 찾아가 내가 먼저 팔로 끌고 낸 거예요. 한 개가 없어. 오빠 하나도 못 찾았어. 오빠 하나 힌트 하나만 줘. 오빠 지금 하나도 없어.
진짜.
처음을 다시 한번 생각해보세요.
처음. 오빠. 여긴 아니에요?
여기 아니래.
유리공방? 이거.
민경아 여기 아니래.
아, 욕심. 기자님.
근데 우리가 오빠 여기 내렸잖아.
여기 있다!
뭐야?
어디 있었어?
여기 있었다고?
거기 얹어져 있었어?
미쳤다.
누가 너
여기.
그러니까 사람이 내 앞에 있는 거를 못 보는 거야.
아, 그러게 여기를 아무도 못 봤다고?
독일 유리 뭐이나?
뭐이나? 아, 저기 뭐이나 이거 뭐이나?
뭐이나?
뭐이나? 와.
오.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해석을 분쇄를 해가지고 이거 썼고 저거 썼고 그래가지고.
아니 석탄에서 어떻게 유리가 나오지? 난 아직도 이해할 수가 없네. 이야, 이게 석탄 그 광물로 이걸 만든다고?
너무 멋있지 않아? 검정색 유리가? 그치.
요즘에 반려돌 키우기 뭐 이런 거 우리도 이제 반려유리라고 해요.
맞아요.
아, 반려유리도 있어요?
유리로 이제 반려유리를 만드는 거예요. 만들 거예요.
아, 내가 만든 어떤 반려유리를 그럼 키우는 거네, 집에 가서?
네.
오.
오, 멋있다.
아티스트 같아. 왜 쓰고 계신 거예요?
<laughs> 그래도 보려고
혼자만.
자, 얘를 한번 찝어볼게요.
집어요?
네, 찝어보세요.
어?
당기고.
오.
우와.
오. 오. 뭐 하신 거예요?
뱅글뱅글 돌려서 꼬아줄 거예요.
어?
우와.
커지잖아, 지금.
눌러주세요.
오, 왜 동그란 게 예뻤는데?
이래야지 얼굴이 되죠.
아.
아이고나.
어?
어머머머머머.
살짝만 붙여놨기 때문에 식으면 여기다 눈, 코, 입 꾸며주면 돼요.
아, 이게 이제 반려유리구나, 나의. 하나도 위험하지가 않네. 아니, 쫄았네.
오빠 옆에서 뭐 한 거예요, 지금?
나?
어.
뭐라고 해야 되나, 그 사랑과 영혼 있잖아. 데미무어? 데미무어?
이거 좀 크네.
<laughs> 너무 다 똑같은.
다 똑같은 거야.
강원도가 아주 다양해. 떨어져요?
어.
그럼 요것도 뭐 1등한테 연탄빵 주나요?
제일 예쁘게 만든 분께 연탄빵 하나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잠깐만 1번이고요.
오.
신혼. 잠깐만 2번.
네.
결혼 11년 차.
작품명 펑키 남매입니다.
참고 3번.
참가번호 3번, 제가 키우는 햄스터 햄콩입니다.
햄콩이.
자, 참가번호 4번. 니 내한테 반했나?
뭐 약간 소라네요. 권상우의 소라 모자.
맞아요. 4번.
자, 봐봐요.
골라주세요.
참가번호 1번, 2번, 3번, 4번 중에 제일 잘한 거 하나만 뽑아주시면 저희 연탄빵을 1번, 2번, 3번, 4번.
네.
그 앞에 놔주세요. 그 앞에. 그 앞에.
오!
예?
우와!
이게 뭐야 이게 이거.
3번이라고요?
아니 뭐 이게 아, 좀 징그러운데.
아, 너무 귀여워요.
귀엽죠?
아, 이런 취향이셨어요?
아니, 저는 약간 멋스럽게 약간 모자도 그냥 안 쓰고 옆으로 약간 삐뚤하게 이렇게 지금.
아, 아까 분명히
아, 내가 이게 마주 봐야 되는데 반대를 보고 있네 지금.
마주 봤었어야지.
아.
아, 괜찮아. 괜찮아. 내가 너를 많이 예뻐해줄게.
그래, 반려유리야. 나도 예뻐해줄게.
추우니까 모자 쓰고 가자, 집에.
네.